더블유 딱 한 다음에 궁 쓰고 이런 식으로 라키 라키 레키 라키 라키 북치기 박치기 뿜뿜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여기까지. 롤팬더 책이라. 아, 반팔이요. 아, 이거 반팔 어디서 산다고 말해줘야 되지? 아, 진짜 존나 돌려도 그대로야. 진짜로 넥 라인 절대 안 늘어나. 아, 늘어나면은 그냥 와가지고 나 고소해버려 그냥. 아, 고소미 존나 먹여 그냥. 바디형 좋다. 아, 야, 다, 다따기 드디어 없어졌다. 아, 연승 좀 하니까 다따기, 이 다따기랑 게임하는 거 진짜, 어? 예, 아, 안 맞잖아. 나랑 안 맞거든요. 넌 아니?
First blood.
아, 퍼스트 블러드 아니? 에... 뭐야? 날먹한 거 같은데? 아, 이 새끼 날먹했네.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냉면 존마탱이지. 먹어봤어? 어, 나, 나도, 나도 쟁여놓고 먹고 있어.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아, 이걸 여기로 올라오네? 어이없네.
그들의 목숨은 끝났다.
지금 이러면 성장 차이 좀 벌어질걸? 아, 망했다. 아, 살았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와, 이거 창 맞았으면 죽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야, 이 새끼 왜 이러냐? 얘 집거 안 먹고 얘 계속 들어오는데? 이러면 망했다. 이거 어떡하지? 이빨도 못 먹어. 약간의 크랙 플레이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하겠다.
이게 바로 크랙용. 이거는 아마 먹는지 몰랐을 거야. 왜냐면은 들어와가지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아마 일로 내가 안 올 거라고 무조건 확신을 했, 했겠지, 그지? 그래서 이럴 때 신짜오로 물령하기 좋죠.
좋아요. 이거 얘 백타 여기 또 들어온다. 백 퍼센트야. 이거 근데 미드에 지금 주도권 없어서 여기 내가 못 막아. 이럴 때는 또 어떤 판단을 내리면 돼? 지금 위에 바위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바위게 먹고 백타 지금 리신 여기 들어와 있거든요? 안 봐도 비디오야. 이럴 때는 이거 먹고, 이건 top갱 가는 것도 아니야. top갱 가서 얼굴 보여주는 것보다 유충 먹을게요. 유충 먹, 이거 유충을 찍어주는 건 내가 이제 유충을 먹겠다는 거지. 미드 백핑? 뭐 찍어줘도 뭐 지가 뒤질 새끼면 뒤져요. 그쵸, 내 레드 처먹었죠? 갓나 새끼 마냥.
전사의 혼은 뺏기지 않는다.
아, 이거 큰일인데? 이거 리신 잡았어야 되는데. 와이프랑 처제랑 와인 먹으면서 팬더님 라이브 시청 중입니다. 와우, 환상의 조합이구만. 와이프, 처제. 와, 이거 뭐 환상의 조합이지. 어, 술 먹을 때 그냥 술만 오지게 마시잖아. 아, 아, 나도 이거 와이프 누나랑 술 먹을 때 기분 좋아. 행복한 시간 보내기 바랄게. 아, 또 와인 먹으면서 약간 미소 빵긋빵긋 나올 수 있게 또 이게 재밌게 또 이게 아, let's get it 해줘, 해줘야겠구만. 아, 화내면 안 되겠구만. 아, 약간 목소리 중저음으로 깔고 약간 아, 좀 잘 보여야겠네. 예. 아, 와이프 <laughs> 누나가 아니라 아, 뭐라고 해야 돼?
운명의 방향은 정해졌다.
와이프, 아, 뭐라 해야 되지 그거? 아, 와이프, 아, 와이프 언니지. 아, 와이프 누나가 아니라 와이프가 남자가 아니잖아, 그지? 아, 잘못 말했다. <laughs> 잘못 말했다. 잘못 말할 수도 있지, 이 자식들아. 아, 처형. 그래. 아, 매형 아니고 처형. 오케이. 어, 롤에서도 어? 그 뭐야, 처형 당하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좋잖아. 내가 처형 그래서 좋아하잖아.
그렇게 하겠다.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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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기 새끼. 아, 야, 야, 야. 아하, 예측했어야지. 에이, 느낌 없네. 어, bottom을 봐줘야 될 것 같다. 그치? 어, 야, 이거 돌았다, 이거. 도란맨?
우리를
돌아, 도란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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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너맨? 상대도 안 되는 에너지 보이. 야! 이 사자 새끼가. 아니, 저 니달리를 하는 애들 보면은 지가 진짜 사자가 된 줄 알아요. 어, 숲에 막 들어가잖아, 저렇게. 그냥 아무, 그냥, 어? 그냥 내 눈에는 고양이 같이 보이는데, 이 롤하는 새끼들은 니달리 좀 하면은 지가 사자인 줄 알아. 뻔하잖아. 야, 이거 용치고 있어.
니달리 입장에선 팬더 형이 도란맨 그건 맞지. 니달리가 만약에 이거 레드 한번 체크하러 오면은 저놈 top에 좀 느낌 있는 놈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하지만 안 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어, 좋았어. 어, 자, 갈라, 갈라진 하늘 나왔어. 그냥 갈라버려 그냥. 어. 이거는 bottom 가가지고 약간의 그 방어를 약간 해야 돼. 야야야 잠깐만. 아니 아니. 야야야 이거 야야야 이거 다이조보다 이거. 야야야 야야 와와와야 룰루 죽인다 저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가. 야야야 룰루 야 일로 닥치 말고 씻으세요 룰루. 야 일로와. 이 새끼 웅진 룰루 일로와. 그래서 웅진 룰루 죽일게. 강타 쓰고 더블 딱 맞춰주지 마. 오케이 살려줘. 존나 불쌍해. 어? 아 형 형 형. 아 칼리 형. 아 이 새끼 어제 칼국수 좀 먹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야, 미드 솔킬 따이나? 에이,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처제가 팬더 형 잘한다고 감탄했어? 아이, 정말로. 에이, 실제로 나 보면 감탄 더 할 텐데. 아이, 더 감탄하게 만들어 드려야겠다. 아, 거의 뭐, 감탄 모드로, 아, 그냥, 존나, 아. 아니, 아니. 딱 한 다음에, 딱 감탄? 지금 감탄 나와? 지금 감탄 나와, 안 나와? 감탄 나와? 사, 살았잖아. 감탄? 존나. 아이, 그니까 이게 처제님이 칭찬해가지고, 아, 제가 뭐 보여주려 하다가 죽었잖아요 라고 하면은 이게 탓하는 것 같잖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건 아니고, 아, 이게 내가 일부러 좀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려다가, 아, 죽어버렸네. 아, 이거 너무 민망한데. 야, 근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뭐 살 수 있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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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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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왜 이렇게, 야, 너네 잘한다잉. 어.
제압되었습니다.
오, 야, 뭐야 이거 칼리스타. 와, 뭐야 이거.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야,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나 죽었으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제 집중, 다시 집중 모드. 아, 롤팬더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이게 이제 다이아가 없으니까 애들이 좀 약간 다르네, 움직임이. 여러분들, 저 일 데스밖에 안 했거든요. 지금 똥 싼 프레임 씌우지 마세요, 지금. 저 똥 안 쌌으니까. 내가 볼 때 이거 지금 오른이, 오른이 얘가 좀 쳐. 아, 이거 봐. 야, 오른아. 오른 좀 친다. 그렇지. 탁, 탁재훈, 훈제고기, 기러기, 기찻길. 자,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뒤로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앞으로 들어갔다가 죽여버린 다음에 평 큐 여기서 큐티걸 여기서 아 여기서 더블유 딱 느려 짐캐리 딱 한 다음에 좀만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열사서 다시 들, 들어간 척하고 룰루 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닥지 말고 치세요 룰루 보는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더블유 딱 찍으면서 미니언 먹어주는 느낌? 그 다음에 뒤로 빠져주는 느낌. 이 느낌으로. 음. 자꾸 탑게임 하는 거 역겹네. 아, 약간 역겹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럴 때 뭐라 그래야 돼? 어, 이럴 때 팬더 형 존나 잘하긴 해. 고마워. 근데 역겹다는데 저 뭐라 그래. 화이팅. 아니 얘는 지가 여섯 번이나 뒤지고 왜 나, 남, 남을 타. 야야야야! 아야! 야, 칼날부리 먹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아 진짜 칼리야, 너 니가 죽었다고 왜 남한테 화풀이 해? 이? 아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아 졸라 개답답하지. 야 이거 좋았는데? 야 나 자꾸 이거 나미, 우리 팀에 나미가 있는 줄 알았네. 저 나미 궁 같아. 저 레나타 궁이. 인정? 근데 원딜은 진짜 정확하게 말해주면 원딜은요 뇌지컬이 있는 놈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원딜은 피지컬로 올라가는 챔프라. 그 도파 선생님이 그랬지. 어? 그 원딜은 절대 피지컬, 아니 그니까 뇌지컬 라인이 아니다.
네 몫을 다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 비트박스 한번 해줘야지. 존나 불리한 게임 한타 이겼을 때 짜릿하잖아. 에. 그러니까 룰루가 육백 원 줘가지고 좀 놀랐네. bottom 얼마나 털린 거야? 네. 비트박스요? 어렸을 때, 여러분들 어렸을 때 후니온 아시죠? 그 북치기 박치기. 비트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이거 보고 약간 좀 반해가지고 집에서 졸라 연습했죠. 독학이에요. 어, 그래서 혼자 연습하다가, 아, 계속 하다가 이제 이게 입에 배서 이제 성인 지금까지도 <laughs> 까먹지 않고 할 수 있는 거지. 그거 완벽하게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어, 내가 이거 이번 판 이기면 해, 해줄게. 어. 들어오라 그래 이 새끼. 원. 뭐야 이거. 이걸 들어와? <laughs> 이걸 들어와? 너 이 새끼 너무 무시한 거 아니야 나? 나가사키 짬뽕도 아니고. 더블유 딱 한 다음에 궁 쓰고 이런 식으로 라키 라키 레키 라키 라키 북치기 박치기 뿜뿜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여기까지. 에, 졸라 잘하지. 아 오늘 잘한다잉. 아, 확실히 이게 올라오니까 잘한다 애들이 다. 그치? 한타 포지션이 잡는 게 좀 달라. 인정? 그러면 금화랑 금화보다 챌린저가 훨씬 잘할 거 아니야? 아 느껴보고 싶은데? 너 왜 근데 거기 숨어있니?
아, 근데 오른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각 볼 때는 진지해. 음, 스틸 안 당해.
나
아, 각 볼 때는 진지해. 아, 오른 좋았어. 오른 궁 지렸어. 그, 그거야. 오른도 좋, 오른이 너무 잘한다. 근데 오른이 너무 잘하는데 롤팬더도 좀 나쁘지 않지 않았, 않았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른이 각을, 야, 근데 오른 진짜 이거 봐봐. 영영일사. 근데 top 게임 한 거 솔직히 인정? 이거 top 게임 내가 잘했다 인정? bottom 게임 안 했잖아. 칼리스타가 역겹다 했는데 이거 오른 게임 한 게 완전 신의 한 수다. 그렇잖아. 내가 top gank밖에 안 갔거든. 이거 bottom 키웠어 봐라. 큰일 났다 이거. 아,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에 지렸어? 좋았지. 드레이븐만 죽이면 돼 저기는. 아, 근데 칼리스타 물려가지고 좀 놀랐잖아. 일로 오겠는데? 여기서 E를 천천히 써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바로인가. 근데 나는 지금 제일 역겨운 건 뭔지 알아? 칼리스타가 주댕이 다물고 있다는 거야. 그냥 주댕이 다물고 지금 이, 이길 것 같으니까 지금 열심히 하잖아. 존나 패고 싶잖아. 아까까지 뭐 욕하다가, 그지? 그러니까 원딜은 그냥 다 그냥 개패버려야 돼. 그냥 옆에 있어. 야, 빨리 이거 쳐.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여, 이, 이럴 <laughs> 근데 지금 거의 다 이겼는데 갑자기 칼리 대포 뺏는다? 저 새끼 던질걸? 나 저런 놈 한두 번 봐? 나 롤을 몇 년을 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이게, 이게 이렇게 돼? 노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볼까? 어, 내 벽치기 안 돼서 조금 놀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봐봐, 칼리스타 그냥 피지컬로 올라온 애 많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아, 빨리 이거 때려 얘들아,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님.
그렇지. 타게임이 신의 한 수였다. 인정? 인정. 아, 이거 타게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콧물이 형 hi. 이거는 간지나게 신고. 딱 신고는 빙.